아리 텔 못 가, 텔 못 가, 텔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T1의 경기를 보는 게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세상 T1이 그간 얼마나 쉴 틈 없이 달려왔는지 느낄 수 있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T1의 2025 LCK 첫 번째 경기는 T1에게 조금 더 특별한 경기였습니다. 사실 T1이 여러가지 이슈로 시끄러웠기에 경기력에 대한 걱정이 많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과장을 좀 보태자면 가히 80만 명이 스코프 쬐고 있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을 보란듯이 폭발하는 모습으로 갚아준 구마유시 선수였습니다. 1세트에는 W를 논타겟 스킬로 만들었습니다.
영역 전개.
근데 데미지가 원하는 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반격!
오히려 위아래 나가는데요.
6할조, 6할조. 이럴 때는 뭐 제일 안 좋지만
예.
아, 그냥
데커가 있어가지고 할 거 다라 다 했어요.
그것도
들어갔어요. 예정
이거 쏩니다.
빵! 그냥 빵!
구마유시 빵!
빵!
예. 아, 특등
게다가 2세트까지 no death로 딜량을 뽑아냈습니다.
할듯 말듯.
자, 넘어와서 캐리어 들어갔어.
할듯 한번 그냥 차고 버스트?
차고.
네, 일단 근데 한타를 봐야 돼요.
빨리 먹었어요.
어차피. 안쪽으로 아트가 가운데서 근데 바이는 터졌고 그리고 뒤쪽에
바이 뒤에 애쉬 노출돼 있고 킬 캐치가 되고 있나요? DRX 한 번 더 아트가 칼 누르고
이 리치가 버티나요? 리치가 버텨요?
자, Faker 구마유시.
결국에는 결국엔 쫓겨나요.
돌아 빨리 와.
한 번 더.
자, 아리가 리치를 매혹 막.
다시 실패 2타. 와.
여기 다 없어요.
그래도 미스포춘의 체급이 있죠.
그리고 이번 경기 2세트의 마지막 보이스에서는 재미있는 콜이 나왔는데요.
애쉬 할만해. 애쉬 노플.
야, 아트 공 10초 금방 돌아.
먼저 Faker 선수의 살벌한 스킬 체크가 돋보였고요. 케리아 선수의 아리 못가에 이은
아리 텔 못 가, 텔 못 가, 텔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없어 거기.
맞아. 갈게.
오너 선수의 아리 못가가 등장하며 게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애쉬 노플이야?
애쉬 쪽 풀어온 가는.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니 일단 타워 칠게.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아리 못 가.
타워 치는 중.
아트.
타워 다 깨긴 했어. 쌈 보자, 쌈 보자, 쌈 보자.
나이스.
나이스.
오랜만에 T1의 경기였고 T1다운 경기였습니다. 앞으로 T1이 어떤 경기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